안녕하세요. 핫한 자동차 딱 한 대만 골라서 중요 정보를 알려드리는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요, 폭스바겐의 가성비 최고의 세단 제타 모델입니다. 제타는 일반 프리미엄 모델과 프레스티지 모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 두 트림의 옵션 차이점 간단 명료하게 정리해드리면서 구매 포인트와 프로모션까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프리미엄 모델은 차량가가 낮은 엔트리 모델입니다. 프레스티지 모델과 비교했을 때 여러가지 옵션들이 조금은 빠져 있는데요. 후방 카메라, 핸들 열선 옵션을 포함한 여섯 가지 정도의 옵션 차이가 좀 있습니다. 두 가지 모델의 가격이 삼백삼십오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에 비해서 옵션 차이가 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프레스티지 모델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혹시 아반떼 살 거면 독일 명차 제타를 사라는 이야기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. 가격에도 큰 차이가 없고 같은 사기통 엔진이지만 출력이나 토크는 제타 모델이 훨씬 뛰어난데요. 첫 차를 알아보시거나 아반떼, 뭐 소나타급의 차량 구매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. 게다가 할인까지 받는다면 이천만 원 후반대에 구매가 가능한 제타 프레스티지 모델을 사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. 이천만 원대에 이 정도 옵션과 성능을 두루 갖춘 수입차는 제타가 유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타 모델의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수당까지 모두 더한 십 퍼센트 정도로 봐주시면 되는데요. 운용리스 같은 경우 월 납입료 사십만 원대에도 이용이 가능하십니다. 게다가 현재 바로 출고 가능한 차량들도 대량으로 확보를 해두었습니다. 저 리스가이드와 함께 리스 또는 장기렌트로 차량을 출고하시면 프리미엄 썬팅을 포함한 화면에 보이시는 모든 서비스 풀코스로 지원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자동차 금융 에이전시 리스인렌트인 소속으로 리스와 장기렌트로만 진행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전국의 모든 딜러사와 제휴를 맺고 있기 때문에 딜러사별 재고 및 프로모션을 실시간으로 비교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언제든지 문의 주셔서 원하시는 차량 말씀해 주시면 빠른 출고는 물론이고 전국 최대의 할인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